아이들과 신정호 산책 와서 발견한 냥이. 아이가 놀아주는데 도망도 안 가고
넉살이 참 좋아 보이더라고요.
책으로 봤을 땐 생후 삼 개월쯤 같았어요. 이때까진 브이로그였는데 상황이 달라지더라고요. 저희 아이 손길을 오히려 좋아하는 듯 했어요.
귀여워. 이 만남 우연이라 하기엔 너무
신정호에서 멈춰버린 발걸음. 그냥 지나칠 수 없었던 냥이와 신나게 놀아주고 보내줄 생각뿐이었어요. 돌아서면서도 계속 마음이 쓰였지만 그날은 그렇게 마무리되는 줄 알았죠. 그런데 뒤이어 남편이 다가오더니 하는 말이 음...
이 다음 이야기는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.